자, 최근에 충족된 것, 뭐가 충족됐다고? 이렇게 발견한 것.
아, 저번 자연의 말걸기 때, 선생님과 문답하면서 그런 것이 아하로 다가왔는데, 나라는 느낌이, 항상 저기 대상은 밖에 있고, 나는 여기에 있다고 생각하고, 이 대상과 나를 항상 분리해서 생각해 왔는데, 사실은 이 지금의 매 순간 지금 생겨나는 나라는 느낌이 저 대상의 느낌과 함께 일어난다는 것이 조금 더 와닿았던 순간이 있었어요.
그게 와닿으니까 뭐가 충족된 거지?
사실은 뭔가 항상 발견해야 하고 어디론가 나아가야 하고 성장해야 한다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이 이렇게 그런 나라는 느낌도 대상과 함께 생겨난다는 것을 발견하니까
그 속에 있지 않게 된 거야. 늘 발견해야 돼, 찾아야 돼, 추구해야 돼 라는 그 마음은 그럼 무엇을 대상 삼는 마음일까?
네.
늘 있는 내가 아니라, 응?
아, 늘 있는 내가 아니라 어떤 깨달음이라는 목적지, 거기에 대한 상을 품었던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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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상에 대해서 나타난 나야.
네, 그 대상과 함께 나타나는.
설거지할 때 나는 아닌 거야.
네,
오케이. 그래서 그걸 알고 나니까 뭐가 달라진 거야?
그렇네요. 아, 그리고 그 과정이,
음, 음,
어떤, 전에는 감지 연습을 하고 어떤 훈련을 해서 이런 이런 상태에 도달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음, 음,
그냥 지금 생각으로 대상과 나를 분리해서
음,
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단지 지금 이 순간의 진실에 가까운 것이 나와 대상의 느낌이 함께 일어난다는 것이었구나.
음, 음, 음,
이것이 조금 더 와닿으니까, 아, 수행이라는 게 그냥 지금 이 순간의 진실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지금 이 순간에 드러나는 진실을 보는 것이다 라는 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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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왜 질문이 없어진 거야?
근데 지금까지 약간 의도적으로 질문을 던져왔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무슨 말이지?
지금 나의 상태는 부족하다라는 마음이 일단 있었고, 그래서 이런 더 나은 상태, 뭔가 더 발견된 상태로 나아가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좀 질문을 자주 던져왔었던 게 있었던 거예요. 근데,
더 나은 상태라는 것이 뭐인 거야, 그러면?
네. 더 나은 상태라는 게 사실 대상, 내 마음의 그림이었던 것 같아요.
마음의 상이야. 대상으로서. 그리고 그 대상을 생각할 때의 나만 부족한 거지.
네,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 대상, 그러니까 그 뭔가 더 완벽한 상태라는 대상이 없을 때 나는 부족함도 없고 어디로 가야 할 곳도 없고 안과 밖도 따로 없는 그런 나인 것 같아요.
그런 나는 있고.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그건 잘 모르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제 네가 진짜 제대로 된 근경식의 동시 발생을 본 거야. 그래서 이론적으로 그걸 알면 생각으로 아는 거란 말이야. 근데 생각으로는 사실 근경식이 동시에 발생한다는 걸 정확히 알 수가 없어. 실제 일어나고 있는 일에서만 그것이 가능하지. 우리가 과거의 일을 떠올리거나 미래의 일을 떠올릴 때는 항상 나라는 걸 새롭게 상정하고 그때의 상황에 맞춰서 떠올린단 말이야. 미래에 이런 일이 일어날 거야. 그럼 이런 일이 일어날 나를 떠올릴 거 아니야. 근데 그 나는 그때 일어날 일에 해당돼서 새롭게 나타난 나지 지금의 나는 아니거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뭐 과거 경험을 가지고 이렇게 반응할 이런 나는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까 말한 대로 항상 이게 주체가 있고 대상이 있고 그 사이에 느낌의 앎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항상 일어나는 것은 이 대상에 대한 주체거든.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알고 있거나 반응하는 나로 있는데 이 상황이 지나면 대상이 달라지면 얘는 또 다른 애로 이렇게 바뀐다 이 말이야.
네.
그게 이제 실제 일어나는 일이야. 그런데 생각 속에서는 얘와 얘와 대상, 주체와 대상과 그 사이의 느낌이나 앎을 따로따로 존재한다고 떼내일 수가 있다고. 얘 따로, 얘 따로, 얘 따로라고 경계지어서 분리시켜, 마음속에서는. 그래가지고 얘를 항상 얘와 함께 동시에 존재하는 하나의 연결성으로서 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게 하는 게 생각이란 말이야. 그래서 얘를 과거로 데려가기도 하고 얘를 미래로 데려가기도 해. 지금의 나는 완전히 다른데 과거에 뭐 잘못한 일이 있으면 그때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때의 주체는 그럴 수밖에 없었던 주체였어, 사실은.
음,
상태 자체가. 지금의 나로서는 벌써 마음 상태도 바뀌었고 달라졌기 때문에 지금의 나는 그때 다르게 행동할 것 같지만 다시 얘가 그 상태로 돌아가면 또 같은 행동을 한다고. 물론 이제 다른 경험이 생겼고 다른 통찰이 생겼고 지혜로워졌 나로 돌아간다면 다르게 행동하겠지만 그때 나는 그 상황 속에서의 대상에 반응하는 나였기 때문에 똑같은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나라는 거야. 후회해봐야 소용없는 일이 사실. 얘가 다르니까. 어? 또 얘를 이제 미래에 무슨 일이 생길까를 대비해서 얘를 미래를 가져가지고 생각을 하지. 아, 미래에 이런 일이 생기면 이래야 되겠다. 그것은 지금의 나가, 지금의 내 상태, 내 경험, 내 앎을 가지고 미래에 이렇게 하겠다고 상정을 해놓는데 그렇게 해봐야 미래 상황은 또 달라진다고. 상황이 달라져. 상황이 달라지면 그걸 인식하는 나도 또 달라져. 그때에 맞춰서 나라는 게 새롭게 생겨나거든. 근데 지금의 나로서 그걸 추정하니까 항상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안 된단 말이야. 그럼 빨리빨리 얘가 바뀌어야 돼. 근데 과거에 내가 이렇게 해야지라고 마음 먹고 그 마음 먹은 나로서 미래의 상황을 만났을 때 행동하려고 그러면 상황 자체가 달라졌기 때문에 얘가 다르게 반응해야 되는데 과거의 기억이나 내 계획 가지고 반응하려니까 자꾸 핀트가 어긋나서 어긋나면 문제가 생기고 괴로움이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그때그때 반응을 해줘야 돼. 경험을 아주 원활하게 써야 된다는 거지. 계획을 딱 세워놓고 이렇게 돼야 돼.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뭔가 항상 변화가 생기거든. 내 생각대로 상황이 펼쳐지지 않잖아.
네.
근데 생각은 이걸 따로따로 나눈다는 게 문제야. 나 따로, 대상 따로, 또는 상황 따로, 그 사이에 앎이나 경험 따로.
음,
나눌 수 없는 것을.
음,
미래의 상황에서는 미래의 상황에 맞는 나가 나타나야 되는데 지금의 나로서, 지금의 현재까지 경험한 나로서 가서 어떻게 해보려고 하니까 이게 자꾸 안 맞는 거란 말이지. 그래서 생각의 세계와 실제 일어나고 있는 세계는 이렇게 다르다는 거야. 생각의 세계는 그래서 변함없는 내가 있는 것 같아. 이 나 따로 대상 따로 나누니까 이 나를 이 상황 속에도 집어넣어보고 저 상황 속에도 집어넣어본단 말이야. 그러니까 변함없는 나가 있다라고 상정하고 일을 자꾸 하거든. 근데 그 나라는 것이 늘 달라진다는 거야. 결코 나눌 수가 없어. 대상과 떨어진 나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
대상과 떨어진 나는 아무 경험도 없고 투명한 봄으로서의 나일 뿐이지 그냥. 그런 나는 어디다 갖다 놔도 괜찮은데 이것에 대한 경험을 가진 나는 다른 상황에 갖다 놓으면 얘는 사라졌기 때문에 이런 경험을 만났을 때는 얘가 달라진다고. 근데 생각 속에서는 어때? 과거에도 갖다 놓고 미래도 갖다 놓고 하면서 아, 나는 변함없는 내가 있어 라고 믿게 만든단 말이에요. 생각의 세계에서. 생각은 대상과 주체를 나누어서 구별해서 스토리를 만들기 때문이야. 근데 실제 일어나고 있는 일은 항상 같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이 컵에 대한 경험이 있는 나는 이 마이크를 경험하고 있는 나와는 다른 나라는 거지. 그래서 항상 컵을 경험하는 나는 얘가 같이 다녀야 돼. 근데 이제 컵을 경험하는 나를 생각 속에서는 컵 따로 나 따로라고 분리시킬 수 있으니까 생각은 이 나를 가지고 얘를 경험하는 나 쪽에다 갖다 덧붙여서 생각을 한단 말이야. 아, 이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 다음번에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뭐 이런 거지. 근데 새로운 경험을 만나면 얘는 또 달라진다고. 그래서 이제 드디어 지금 네가 말한 대로 나라는 것이 항상 대상과 함께 존재하는데 네가 부족감이나 추구해야 되고 얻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 나는 깨달음이든지 그것이 무엇이든지 뭔가 네가 완성이라고 여겨놓은 그 상을 떠올릴 때만 나타난다. 부족감을 느끼는 나는. 설거지할 때 너는 부족감 없잖아. 요리할 때 너는 흥미로워하는 나로 존재하잖아. 그런데도 그 나나 완성을 향해 가는 부족감을 느끼는 나나 똑같다고 여기고 있단 말이지. 그래서 항상 항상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사실은 그 생각할 때만 부족한 건데, 부족한 느낌의 나가 나타나는 건데. 하루 종일 그 생각 안 하면 너는 부족함이 없는 너야, 사실은. 아무 부족함이 없어, 그지? 지금 너 부족한 거 있니? 아무 부족함이 없어. 근데 무슨 상을 세울 때, 지금 나는 큰 집, 좋은 집을 가져야 돼. 이 상만 세우면 나는 그렇지 못하니까 부족한 나가 그때 나타나 있는 거야. 근데 그 나나 이 나나 나는 똑같아라는 마음 때문에 좋은 집을 갖지 못한 부족한 나가 설거지할 때나 요리할 때 또 같은 나라고 여기니까 마음이 비어있을 때 특별한 생각을 하지 않을 때는 나는 늘 부족해 이러고 있는 거지. 상을 띄우지 않을 때도.
그래서 그런 부족함을 느끼는 나, 충만을 느끼는 나, 뭐 슬픔이나 두려움이나 분노를 느끼는 나는 다 그때그때 상황에 나타난 일시적인 나야. 그런 나라는 것을 의식하고, 그러면 변치 않는 것이 진짜 나일 거 아니야. 그런 그때그때 나타나는 나 말고 그 모든 나 속에 공통적인 나, 진정한 나는 뭐지? 라고 물어야 된다.
음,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공부가 되면 부족감을 느끼는 나보다 진짜는 뭐지? 진리는 뭐지? 진정한 건 뭐야? 에 초점을 맞추면 거기는 부족감을 느끼는 나는 없고 탐구하는 나만 있는 거야. 중간중간 네가 느끼는 기쁨이나 공허감 이런 것들은 다 그 순간순간 뭔가 상이 바뀌었을 때 나타나는 느낌이라 이거야. 충족감마저도 마찬가지지. 응?
음,
부족했다고 느꼈는데 뭔가가 충족되면 그때 부족감이 채워지면 그때 충족감이 올라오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나는 충족됐어.
음,
이러고 있는 거지.
음.
그거는 일시적이야, 역시 여전히. 그런 모든 것들에 상관없이 늘 있는 건 뭐냐 이 말이야. 그게 진짜 나지. 그 순간이 진짜 나는 뭐지? 정말 이 순간이 진정으로 나는 뭘까? 나라고 할 만한 건 뭐야? 그런 게 있나? 이런 질문을 던져야 된단 말이야. 예? 또 떠오르는 건 있니? 이런 말을 듣고? 아까 네가 참 뭐 말하려고 한 게 있었는데.
아니요, 괜찮나요? <laughs> 어, 떠오른 거는 그때, 아, 나랑 정말 대상의 느낌이 나라는 느낌이랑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연계해서 일어나는구나 라는 것을 딱, 아하! 하고 발견을 했지만은 그게 삶 속에서 매 순간 확인되지는 않았다는 것을 의식했어요. 그래서 여전히 어떤 순간에는 대상의 느낌도 나라는 느낌 둘 다 의식하지만은 어떤 순간에는 대상은 저기 밖에 정말 실재한다고 여기고 또 무언가를 뭔가 네, 이쪽 나를 나라고 여기고 계속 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은 네, 그런 것이 인식되었습니다. <laughs>
오케이. 그러니까 핵심은 우리가 인식되는 나는 항상 달라지고 변화하는 임시적인 나인 거야. 나가 아니라고 할 수는 없지. 대상을 만나서 나로서 내 그동안의 경험에 앎을 통해서 지금의 상황을 잘 헤쳐나가려면 그 임시적인 나가 나타나야 돼. 그런데 그 나는 임시적인 나지 진짜 나는 아니라는 것. 그리고 매 순간순간마다 대상을 만날 때마다 사람을 만날 때마다 상황을 만날 때마다 다 다른 나가 나타나고 있다는 걸 의식해야 할 수 있어야 돼. 그게 의식이 돼야 돼, 그게. 그런 건 다 일시적이다 이 말이지. 없어서는 안 되지만 있으면 지혜롭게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좋은 도구지만 그것은 변한다라는 거야. 달라진다는 거야. 달라지는 거는 그러니까 진짜 나가 아니라는 거야. 실체가 아니라는 거지. 마음의 경험이 쓰이고 있는 거잖아.
네.
나라고 여기는 마음의 경험이 쓰이는 거야, 그냥. 나는 특별히 뭐겠어. 경험되어져서 정제되고 정리된 경험 덩어리, 뭐 신념 덩어리, 무슨 지식 덩어리, 이런 것들이 상황에 맞게 쓰이는 거잖아. 내 손이 이걸 잡을 때 쓰이는 것처럼. 내 손이 이걸 잡을 때는 이런 모습을 줘야 되고, 이걸 잡을 때는 이런 모습을 떼야 되잖아. 이렇게 잡을 때는 이런 모습을 떼야 되지. 그럴 때마다 손의 모습은 매번 달라지지.
네.
근데 우리는 손의 모습을 자기라고 여기는 거단 말이야. 화가 날 때는 화를 자기라고 여긴다. 그럴 때도 이건 손의 모습이구나를 아는 것. 진짜 그러면 손은 뭐지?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잖아. 이건 손의 모습이야. 손은 그 모든 것이 아니야. 이건 모습이 아니잖아. 그걸 발견하는 거야. 그런데 동시에 또 나중에는 뭐냐면 이것도 손이고 이것도 손이고 이것도 손이잖아. 그러나 진짜 손 자체는 아니지, 그게. 손 자체는 변함이 없는 거야. 이럴 때나 이럴 때나 이럴 때나. 분노할 때도 또는 따뜻하게 감싸 안을 마음일 때도 또는 뭘 날카롭게 자를 때도 날카롭게 분석할 때도 치밀하게 따질 때 그럴 때도 그런 모습이지. 그런 손의 모습이야. 응? 그래서 이럴 때도 변치 않는 것은 무엇인지, 이럴 때도 변치 않는 것, 이럴 때도 변치 않는 것은 무엇인지 찾는 것, 발견하는 것. 그러면 아, 손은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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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구나. 이게 되면 내가 이런 모습을 띌 때, 이런 모습을 띌 때도 이게 손은 아니지 라는 것이 있으면 이거에 끌려다니지 않는단 말이야. 언제든지 풀 수 있다고. 근데 이러고 있을 때 이걸 자기라고 여기면 이걸 풀지 못하는 거야. 이걸 한 대 쳐야만 풀리는 거야. 이럴 때도 아, 이것은 하나 손의 모습이지 라는 걸 알면 이렇게 풀 수가 있다고. 즉각. 화가 났을 때 화가 느껴지면 느껴진다는 건 대상이니까 즉각 거기서 힘을 뺄 수 있단 말이야. 이건 진짜 내가 아니다.
근데 화를 자기라고 여기면 이걸 터트려야만 해결된다고 여기는 거야. 화를 자기라고 여기는 거야. 말은 내가 화가 났다라고 말하지만 그 내가는 화가 아닌데도, 이 모습은 손이 아닌데 진정한 손은 아니지. 손은 모습이 없어. 우리가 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것은 다 손의 모습이야. 마음도 마찬가지란 말이야. 마음의 본 모습은 모습이 없어. 그래서 경험이 안 되는 거야. 경험되는 모든 것은 마음의 한 모습이야. 파도 같은 거지. 파도는 물의 모습이지 물은 아니잖아.
네.
근데 파도 속에도 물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화가 난 상태 속에서도 화가 아닌 것을 발견한 사람만이 진짜 모습이 아닌 물 자체를 발견한 거다. 화가 사라져야만 물이 나타나는 건 아니라고. 마음이 고요해져야만 마음의 본성이 나타나는 건 아니야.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걸 발견하는 거예요. 근경식이 동시에 발생한다. 나와 대상과 그 사이의 앎이나 느낌은 동시에 발생한다. 라는 것은 실제 일어나고 있는 일에서 그렇다는 거지. 생각 속에서 그걸 아무리 알아봐야 생각 속에서 근경식이 동시에 발생한다. 나와 대상과 그 느낌이 동시에 발생한다. 이렇게 알긴 알지만 생각 속에서는 나 따로 대상 따로 있다고 생각하면서 동시에 발생한다. 이렇게 여기잖아. 어? 따로따로 있는 것이 동시에 발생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생각이야. 그래서 생각 속에서는 이걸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뜨릴 수가 있다고 또. 그러나 실제 일어나고 있는 일은 떨어뜨릴 수 없는 한 덩어리로서의 근경식인 거야. 그래서 네가 부족감을 느낄 때는 부족감을 느끼는 너는 충만감을 느끼는 너와는 다른 거야. 응? 완성을 향해 간다는 대상을 떠올릴 때만 너로서 부족감을 느끼는 너로서 나타난 거지. 그러니까 부족감을 느끼는 너는 진짜 네가 아닌 거지. 근데 네가 부족감을 느낄 때는 어때? 공허감을 느낄 때는 어때? 아, 이게 전부인 것 같잖아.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부분적인 마음의 현상이라는 거지. 그게 현상이라는 거야. 나타난 마음이라는 거지. 응? 말 듣고 뭐 떠오르는 게 있니?
아, 그러면 나타나지 않은 그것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
그러지. 그래. 나타나지 않은 손 때문에 나타난 모습이 경험되고 있는 거야.
음,
어? 나타나지 않은 손이 없다면 이 주먹과 보자기와 가위가 어떻게 있겠냐고. 응? 손은 나타나지 않아.
네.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 손의 모습이야. 주먹의 모습, 보자기의 모습, 가위의 모습. 우리가 마음으로 캐치해낼 수 있는 건 이 모습밖에 없어. 인식되는 거, 경험되는 것은. 손 자체는 경험이 안 돼. 왜냐하면 손이 경험하고 있는 그것이거든.
오케이?